부모의 은혜. 내가 부모로부터 받은 은혜와 부모가 내게 하는 행위는 다르다. 부모가 나를 낳았다는 사실만으로 나는 큰 은혜를 입었다. 부모에 대해 어떤 효도를 한다 해도 그 은혜를 다 갚을 길이 없다. 그러나 부모가 내게 하는 행위는 내가 갚아야 할 은혜와 구별되어야 한다. 부모가 내게 잘못된 행위를 했다면 이것은 부모의 업이다. 이때 부모가 잘못했다고 해서 내가 해야 할 의무가 없어지는 것은 아니다. 부모가 한 행위에 대한 과보는 부모가 받는다. 그러므로 부모가 내게 한 행위와 내가 부모로부터 받은 은혜는 별개의 것이다. 자식이 부모에게 갚아야 할 은혜는 무조건적이다. 이 세상에 인간으로 태어나서 지혜를 개발할 수 있는 기회를 얻은 것보다 더 소중한 것은 없다. 그러므로 인간으로 태어날 조건을 만들어준 부모의 은혜는 부모의 어떤 과오로도 바뀔 수 없다. 사람은 각자의 도리를 다 해야 한다. 자식은 자식의 도리를 해야 하고 부모는 부모의 도리를 해야 한다. 하지만 부모의 도리가 미흡하다고 해서 자식이 부모에게 해야 할 은혜를 저버려서는 안 된다. 자식이 부모에게 은혜를 갚는 결과는 오직 자신이 받는다.